안녕하세요. 낭만고양이에요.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밭에 안 나오려다가 지금 나와봤더니, 아, 그 추위 속에서도 이렇게, 에, 덜 안 포, 꽃이 안 핀 애들이 있었는데 이게 그 추운 겨울에 옮겨준 건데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어, 요 옮겨준 애들 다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막 몸통이로 이렇게 다 꽃피고, 이거 보세요. 아우, 다, 다 피고 있어요. 다 피고. 아, 너무 예쁘죠? 아, 얘네들이 지금 꽃이 굉장히 큰 애들이거든요. 근데 옮겨줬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지금 꽃대를 올린 것 같아요. 근데, 어, 조금 아쉽게 얘는 아직, 어, 살아는 있는 것 같은데 아직 꽃을 안 피우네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할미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고 엉겅퀴도 이렇게 예쁘게 살고 있어요. 여기에다가 작년에 김장하고 남은 배추 꽃 달려서 꽃 피면 이제 씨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상추도 나고, 아, 뭐 쭉 나고 있어요. 이렇게 추운데 세상에 얘네들은 아우 양쪽으로 막 다 나고 있어요. 이거 보세요. 아, 여러 가지를 심었거든요. 쑥갓, 상추, 치커리 뭐 이런 저런 야채들을 듬뿍 심었는데 다 올리고, 쪽파도 이거 보세요. 아, 이 작은 파들도, 아니, 어, 몇 쪽짜리, 네, 죄송합니다. 육 쪽짜리 그 마늘들도 이 사이에다 심었는데, 고랑 사이에 심었는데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아, 너무 제가 일 등 농사꾼은 못 됐는데 이런 걸 보면 너무 행복하고, 이 어저께 비 조금 왔다고 이 부추 자란 거 보세요. 이렇게 얘는 지금, 어, 수선화 같은데 이렇게 잘 나고 있고요. 얘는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뭐예요? <laughs> 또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어, 히아신스 밭에서 이렇게 꽃 피고 있어요. 아, 꽃대 열렸는데 추워서 어쩌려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고 산마늘을 사서 지금 여기다 옮겨 심기로 했거든요. 근데 어, 거의 백 퍼센트 다 살았어요.
보니까 예, 심은 거 거의 백 퍼센트 다, 하나 두 개만 지금, 어, 얘가 시원찮네요. 얘가 흙이 음, 좀 제가 봤을 때 흙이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 상추 모종했더니 어저께 추위에 어쩔려나 했더니 다 살아있어요. 여기 보세요. 이렇게 살아있고, 참나물, 어, 이걸, 예. 그 다음에 삼잎국화. 아, 삼잎국화. 어, 원래는 세 포기를 심었는데 한 포기는 안 보여요. 어, 근데 더 기가 막힌 건 이렇게 한쪽을 심었는데 벌써 몇 축이 늘어났어요. 이렇게. 이게, 이것도 삼잎국화고 여기도 삼잎국화고 요 옆에도 삼잎국화예요. 이렇게 늘어난 거 보세요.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달래도 이렇게 이쁘게 자라나고 있고요. 이러니 밭에 오면 <coughs> 행복하죠. 근데 제가 이 작년에랑 그 뭐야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요. <coughs> 우리 볶아 먹으면 맛이, 아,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가 여기서 굉장히 많이 잘 자라는데 여기다가 그 풀을 뽑아서 올려놨더니 <coughs> 속에서 썩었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기다려 봐야겠어요. 요 부분은 실패를 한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꽃이 예쁘죠? <coughs> 저는 이제 농약을 안 하는 대신 어, 거름을 만들어서 거의 썼거든요. 근데 올해는 제가 거름을 사서 조금 올려봤어요. 왜 그러냐면 <coughs> 어, 죄송합니다. 어, 다른 사람들 거는 되게 잘 크고 좋은데 이 퇴비가 시원치 않은가 잘 안 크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퇴비를 제가 해봤어요. 그랬더니 또 제가 만든 퇴비를 썼는데, 어, 이게 커피박하고 해서 쓰거든요. 그래서 잘 했는데 단점이 있어요. 이게 물을 제때 꼭 공급을 해줘야만이 좋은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예, 일반 퇴비하고 다른 점은 커피박이나 이런 건, 어, 그러니까 숨 쉬는 공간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이런 공간이 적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 퇴비는 아무래도 이제 그런 게 조금 더 좋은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올해는 퇴비를 해봤는데 위에다 줘봤는데 <coughs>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지금 포기 중에서도 포기나무를 하고 있어요. 포기 중에서도 이렇게 좀 좋은 아이들만 뽑아서 먹고, 작은 아이들은 좀 크라고, 예, 그냥 놔둘 거예요. 제가 제 일상을 이렇게 담아 보니까, 어, 제 일기도 되고, 어, 이제 나중에 혹시라도, 음, 다른 사람들이 보게 되면, 아, 저 사람은 저렇게도 사는구나, 저렇게도 농사를 짓는구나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즘은 농사도 하도 비료, 농약 아니면 안 되는 걸로 알고 농사를 짓거든요. 근데 사실은 제가 이 밭에다가 농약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제 농약이라고 하는 거는 없고, 그 난각칼슘이나 이런 것들, 할미꽃 뿌리, 예, 가루가지고 주고 이런 부분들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로 옛 어른들이 농사 지었는지는 모르겠고, 어, 그 요즘 그런 걸로 농사를 져서 음, 성공하는 분들이 많이 있다고 들어서 제가 지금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 시험 재배도 할 겸, 또 제가 아파 보니까 어, 농약을 안 먹고 살 수 있으면 더 좋겠다 싶어서 음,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이 보세요. 어, 이렇게 제가 커피박, 커피박을 이렇게 가지고 와요. 음, 이거를 섞어서, 이런 거를 섞어서 거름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여드릴 겸, 음, 제가 밭에를 나왔습니다. 근데 할미꽃이 많이 피어서 되게 기분이 좋네요. 어, 쪽밥 이렇게 해서 한 주먹 다듬어 갖고 가서 어, 데쳐서 먹으면, 아니면 파전을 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에 커피박 하는 걸 제가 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오후 지금 다섯 시가 넘었는데, 예, 행복한 저녁 드시, 저녁이 되시고요. 맛있게 저녁밥 드시고, 예, 지금까지 낭만 고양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